안녕하세요. 원코치의 원펀치 원현정입니다. 오늘은 또 한 가지 짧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난번에 혼자 뭔가 해보기를 권했는데 오늘은 혼자 하는 일 중에서 제일 쉬운 거 한 가지부터 시작해볼까 합니다. 혼자 걷기 시작. 일주일에 한 번씩은 나랑 데이트하기로 했다. 오늘은 어디를 갈까? 공연 검색도 해보고 마땅히 할 게 없으면 미술관에서 무슨 전시를 하는지도 찾아보고, 외로운 날은 가로수길이나 삼청동 길을 걷는다. 젊은이들의 기운도 느낄 수 있다. 길가 카페에 앉아서 지나가는 사람들의 패션, 패션 평도 해본다. 나 혼자만 사는 게 힘들다고 느껴지는 날이면 시장으로 향한다. 새벽 시장도 좋지만 나는 야행성이라 밤에 문을 여는 동대문 시장이 더 좋다. 열심히 장사하는 분들을 보고 있노라면 마음에 담아뒀던 불평과 투정이 우스워진다. 오히려 그분들을 통해 활기를 얻게 되고 나의 삶에 감사할 수 있다. 이도저도 갈 데가 없으면 한강으로 향한다. 한강을 쳐다보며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걷는다. 처음엔 뱃살을 빼려고 한강 걷기를 시작했지만 지금은 그냥 혼자 한강을 걷는 게 좋다. 걷다 보면 강물도 보이고 하늘도 보인다. 그러다 다정하게 손을 잡고 지나가는 연인들을 보면 부러움이 올라온다. 부러우면 지는 거다. 나는 오늘 나와 데이트하는 중이니까. 날씨가 좋은 날 해질녘까지 걷다 보면 강물 위로 말로 표현하기 힘들 만큼 아름다운 노을이 펼쳐진다. 마치 나를 위한 하늘의 선물 같다. 이런 날은 운이 좋은 날이다. 휴대폰을 꺼내서 사진도 몇 장 찍는다. 와, 내가 찍었지만 예술이다. 페이스북에 올리며 흐뭇해한다. 걸어가는 중엔 혼자 다닌다고 이상하게 보는 사람은 없다. 없다. 한번 해보자. 나는 오늘도 혼자 걷는다. 걸으면 뇌 활동이 훨씬 더 활발해진다는 과학적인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걸으면서 명상하기. 같은 차를 타고 가도 내가 운전할 때와 남이 운전할 때는 보이는 것이 많이 다르다. 내가 운전을 하면 옆을 찬찬히 돌아볼 여유가 없다. 자전거를 탈 때도 그렇다. 하지만 걸으면 다른 세상이 보인다. 옆을 돌아볼 수도 있고 하늘을 올려다볼 수도 있고 심지어 뒤도 돌아볼 수 있다. 하루에 잠깐만이라도 하늘을 올려다보자. 구름 모양도 자세히 보자. 그 구름처럼 모든 것이 지나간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구름은 흘러간다. 내 기쁨도 슬픔도 지나간다. 아무리 아파도 그 또한 지나가는 것처럼. 대학원 다닐 때 어떤 교수가 잠시 눈을 감고 머릿속으로 집에서 학교까지 오는 길을 그려보라고 한 적이 있었다. 나는 학교 오는 길이 어떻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떠올려 봤다. 걷는 것을 좋아해서인지 집 주변에 있는 상점들이나 빌딩들이 생각보다 꽤 소상히 그려졌다. 하지만 차를 주로 사용하는 어떤 학생들은 매일 다니는 그 길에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전혀 기억나지 않는다는 듯 당황하는 경우도 있었다. 운전하고 다니는 사람과 걸어 다니는 사람은 이럴 때 많은 차이가 난다. 걸으면 주변을 더 잘 볼 수 있고 생각도 할 수 있지만 운전하면서 한눈 팔다가는 사고 나기 십상이다. 제주도 올레길이 성공한 이후로 한국의 수많은 걷는 길들이 만들어지고 이름이 붙여졌다. 걷기가 주는 힐링 효과를 사람들이 직접 체험했기 때문이다. 걷기는 에너지를 적당히 써서 머리를 맑게 해주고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는 시간도 준다. 제주도처럼 풍광 좋은 길을 걸으면 더없이 좋겠지만 가슴을 탁 트이게 해주는 바닷바람 불고 맑은 하늘도 보인다. 구름이 흘러가고 나도 흘러간다. 하루에 한 번씩은 밖에 나가서 가슴을 펴고 하늘도 한번 보고 멀리 못 가더라도 제주도 올레길은 못 가더라도 동네 길 한번 걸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요.